한양 궁궐 깊은 곳 지밀방 창호지 너머로 희미한 등불이 흔들립니다. 밤이 깊어지면 궁녀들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 하루를 마감하지만 모두가 편히 잠드는 것은 아닙니다. 어떤 이는 이불 속에서 몸을 웅크린 채 누군가를 그리워하고 어떤 이는 옆에 누운 동료의 손을 조용히 잡습니다. 붕이라는 글자가 새겨진 팔목을 스치며 서로의 체온만이 이 긴 밤을 견디게 해줍니다. 조선 왕조 오백 년 동안 육백 명에 가까운 여인들이 궁궐 안에서 왕과 왕실을 섬겼습니다. 화려한 치마 저고리와 품계가 있는 관직 앞에는 처녀로 들어와 처녀로 늙어가야 하는 운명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과연 어떻게 이 긴 세월을 버텨냈을까요? 금지된 욕망과 은밀한 사랑, 그리고 참혹한 처벌이 교차했던 궁녀들의 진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나씩 들여다보려 합니다. 조선 왕조실록 곳곳에는 궁녀들의 금기를 어긴 사건들이 짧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간통한 궁녀를 참수하였다. 대식을 한 궁녀들에게 곤장을 쳤다. 궁녀와 내시가 사통하다 발각되어 모두 목이 베였다. 이런 표현들은 여러 왕대의 기록 속에서 반복해서 등장합니다. 하지만 그 짧은 기록 뒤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절망과 욕망, 그리고 죽음이 숨어 있었습니다. 궁녀가 되는 길은 대체로 칠 세에서 십오 세 사이에 시작되었습니다. 내수사 소속 노비의 딸이거나 별감의 딸 때로는 양인 집안의 딸도 궁궐로 들어왔습니다. 입궐하는 날 궁궐에서는 가마를 보냈고 어린 소녀는 그 가마를 타고 대문을 넘어 다시는 쉽게 돌아갈 수 없는 세계로 발을 들였습니다. 처음 궁에 들어온 어린 궁녀는 생각시라고 불렸습니다. 새앙머리를 하고 자주색 댕기를 늘어뜨린 채 선배 상궁들의 시중을 들며 궁궐의 법도를 익혔습니다. 십오 년이라는 긴 수련 기간 동안 그들은 한글과 천자문 대학과 소학을 배우고 바느질과 음식 만드는 법, 그리고 왕을 모시는 예법을 몸에 새겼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비로소 나인이 되고 더 오랜 세월이 흐르면 상궁의 자리에 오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긴 시간 동안 그들에게 허락되지 않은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사랑이었습니다. 궁녀는 왕의 여자라는 이유로 왕 이외의 남자와는 절대 관계를 맺을 수 없었습니다. 속대전에는 간통한 궁녀와 사내 모두 즉시 참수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여러 사형 방법 가운데 목을 베는 참수는 극형에 속하는 것이었습니다. 조선은 노동력을 중시하는 나라였고 죄인의 자식도 노동력이 되기에 여자 사형수가 임신 중이면 출산하고 나서 백 일까지 사형을 연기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하지만 궁녀의 간통만은 예외였습니다. 임신한 상태여도 상관없이 무조건 처형했습니다. 왕이 아닌 남자의 아이를 갖는 것은 곧 사형 선고였고 왕실 체면을 위해 비밀리에 처형되기도 했습니다. 세종 때의 일입니다. 궁녀 내은과 내시 손생이 몰래 사랑을 나누다가 발각되었습니다. 둘은 궁궐의 물건을 훔쳐 서로에게 주었고 은밀한 곳에서 만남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결국 들통이 났고 둘 다 목이 날아갔습니다. 단종 때에는 더 큰 사건이 터졌습니다. 궁녀 중비와 어린 별감 부기가 비밀 연애를 하다가 적발되었는데 이것이 점화되어 삼쌍의 연인들이 함께 짝지어 비밀 연애를 하던 것이 한꺼번에 드러났습니다. 이들도 궁궐의 물건을 훔쳐 서로에게 주며 사랑을 나눴지만 결국 발각되었습니다. 본래라면 모두 죽을 운명이었으나 단종이 감형을 해주어 곤장을 맞고 관노와 관비가 되는 선에서 끝났습니다. 기록에는 숫자와 처벌만 남았지만 그 속에는 한 사람 한 사람의 떨림과 두려움이 숨어 있었습니다. 밤마다 만나기로 한 약속, 몰래 건넨 비녀 하나, 손끝이 스치는 순간의 설렘, 그 모든 것이 발각되는 순간 목숨으로 치러야 할 대가가 되었습니다. 궁녀가 죄를 지으면 형조나 의금부가 아닌 내수사 감옥에 은밀히 가두어 조사하고 처벌했습니다. 자잘한 죄는 각 처소의 상궁이 직접 조사하고 처벌했지만 그 수준을 넘어서면 환관의 몫이었습니다. 경과와 결과는 국왕에게만 보고되었습니다. 그들의 생활이란 게 은밀하게 가려져야 했기 때문에 실록에 오를 기회라면 큰 죄를 짓는 것 외에는 별로 없었습니다. 죽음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이 사람의 본능이었습니다. 평생 남자와의 접촉이 금지된 채 같은 궁녀들끼리만 생활하다 보니 그들 사이에서는 또 다른 형태의 사랑이 싹 텄습니다. 이것을 대식이라고 불렀습니다. 대식이란 말은 문자 그대로 하면 서로 마주보고 식사를 하다 혹은 함께 밥 먹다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이 말은 동성애를 가리키는 표현이었습니다. 잠자리를 같이 하다는 말이 문자 그대로 잠만 함께 자는 것을 의미하지 않듯이 식사를 같이 하다는 의미의 대식도 단순히 밥만 함께 먹는 것이 아닌 그 이상의 것을 의미했습니다. 한나라의 역사서인 한서에 딸린 주석에는 대식을 두고 궁녀들이 서로 부부가 되는 것을 대식이라고 하며 서로 간의 질투가 대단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남녀의 역할을 각각 분담하는 두 궁녀 사이에서 이루어지는 동성애를 의미했던 것입니다.
영조 삼 년 칠월 사헌부의 관원인 조현명이 올린 상소문에는 궁녀들의 동성애 실태가 적나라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로부터 궁녀들이 어떤 경우에는 친척이라고 하면서 여염집의 아이들을 궁궐에 유숙시키고 어떤 경우에는 대식한다고 하면서 요사한 비군이나 천한 과부들과 더불어 궁궐 안팎에서 관계를 맺었습니다. 궁녀들이 비군이나 과부와 더불어 대식이라는 관계를 맺는 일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물론 꼭 비군이나 과부와만 대식을 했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궁녀들 상호 간에도 대식이라는 행위가 벌어졌습니다. 연산군 십 년 십일월 기록에 따르면 궁녀들 사이에서 친구를 의미하는 봉자를 팔이나 엉덩이에 새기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동성애 쌍방의 의리를 유지하기 위해 문신을 새겼던 것입니다. 이는 이런 커플 문화가 형성될 정도로 동성애가 상당히 많이 이루어졌음을 의미합니다. 실록에 따르면 이런 현상이 비단 동성애에서 그치지 않고 궁녀들 간의 파벌 형성으로 연결되어 권래 비밀이 외부로 누설되는 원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가장 충격적인 사건은 세종 때 일어났습니다. 문종의 아내인 순빈 봉씨가 첫날 밤 이후 문종이 만나주지 않자 궁녀 소쌍과 동성애를 벌였다는 사건이 발각되었습니다. 소쌍은 자백 과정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빈께서 저의 나머지 옷을 다 빼앗고 강제로 눕게 하여 남녀가 교합하는 형상과 같이 서로 희롱하였습니다. 세종은 이 사건의 전말을 듣고 충격받아 잠시 동안 침묵했으며 어전에 있던 모든 신하들도 그 이야기에 얼음이 되었다고 합니다. 워낙 상세하게 묘사해서 졸지에 야설을 들은 신하는 물론 사관마저도 움찔했을 정도였습니다. 세종은 직접 해보지 않았다면 상상조차 할 수 없다는 말과 함께 사건을 조사했고 이후 세자빈 봉씨를 폐위시켰습니다. 이 같은 동성애를 방지하기 위해 왕궁에서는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중 한 가지로 해당 궁녀들의 몸에 낙인을 찍는 장치를 예로 들 수 있습니다. 위법 교붕이라는 낙인을 찍기도 했고 대식을 한 궁녀들에게는 곤장 칠십 대에서 백 대씩을 때려 이를 금지시키고자 했습니다. 하지만 인간의 욕망을 완전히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단 몇 년간이라면 모를까 아예 평생 동안 성관계를 하지 말라는 금령이 제대로 지켜질 리는 만무했습니다.
궁녀에게 남녀의 사랑이 허용되는 것은 오직 왕이나 세자의 승은을 입을 때만 가능했습니다. 승은이란 왕의 손길이 닿는 것을 일컫는 말입니다. 수백 궁녀 중에 승은을 입는다는 것은 낙타가 바늘구멍을 지나는 것만큼이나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왕을 가장 가까이에서 모시는 지밀 나인들이 그나마 가능성이 높았기에 사 세에서 오 세의 어린 나이에 궁으로 데려와 칠 세에서 팔 세 무렵부터 교육을 시켰습니다. 동몽선습, 소학 열녀전서 등을 가르치고 왕의 기호를 익히게 했습니다. 승은을 입은 궁녀를 승은 상궁이라고 불렀습니다. 만약 왕의 자녀를 임신하여 왕자를 낳으면 후궁 지위에까지 올랐지만 자녀를 생산하지 못하면 승은 상궁 지위에 머무는 수가 많았습니다. 승은 상궁은 후궁과 마찬가지로 왕을 모시는 일이 가장 큰 일이었으니 모든 업무에서 해방이 된 채 꽃단장만 하면서 세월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또 다른 지옥의 시작이기도 했습니다. 같은 궁녀 출신으로 갑자기 신분이 높아진 이들을 향한 동료들의 시기와 질투는 끝이 없었습니다. 궁중생활이란 게 의외로 은밀한 곳이 많았지만 모든 것이 드러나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합궁일이 정해지면 제조상궁이 생각시에게 동원돌방에 이부자리를 깔아놓으라고 지시했습니다. 왕이 동원돌방에 오면 나이가 많은 지밀상궁이 대기 중인 왕비나 후궁 또는 궁녀를 동원돌방으로 인도했습니다. 오십 대 이하의 궁녀들은 모두 침실에서 퇴거했지만 육십 세에서 칠십 대의 나이든 상궁들은 동원돌방 바깥에 있는 방에 한 명씩 앉아서 숙직했습니다. 동원돌방을 제외한 모든 방은 문을 열어 통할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상궁들이 서로가 서로를 감시하게 하여 문제를 일으키지 않도록 하고 합방 중 암살 시도 등의 불상사가 발생하는 경우 최대한 빨리 파악하기 위함이었습니다. 동원 돌방과 상궁들의 숙직방 사이에는 문 하나만 존재했으므로 동원 돌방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상궁들은 충분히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그런 감시 속에서 밤을 보낸 뒤 새벽이 되면 왕은 자신의 처소로 돌아갔습니다. 승은을 입은 궁녀는 그날부터 다른 이들의 눈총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어제까지 함께 밥을 먹고 함께 잠을 자던 동료가 갑자기 특별한 존재가 되는 순간 그 사이에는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축하한다는 말 뒤에는 질투와 시기가 숨어 있었고 웃는 얼굴 뒤에는 언젠가 끌어내리고 싶다는 마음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궁중 권력 다툼에서 궁녀들은 늘 앞잡이로 동원되었습니다. 수많은 옥사 중에 궁녀가 끼지 않은 옥사는 없다고 단정해도 좋을 정도로 옥사와 궁녀의 관계는 깊었습니다. 왕실 내부 사정에 그만큼 훤했기 때문입니다. 각 처소마다 벌이는 권력투쟁에 늘 앞잡이로 동원되던 것이 궁녀였습니다. 궁녀를 시켜 음식에 독약을 타는 것을 소급수라 하는데, 이런 식의 이름도 원인도 모를 옥사에 연루되어 죽어나간 궁녀 또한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았습니다. 환관이 독자적으로 처리할 수 없는 반역이나 대역죄에 연루된 궁녀는 왕이 친국하였지만 이때에는 어쩔 수 없이 공개적으로 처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경우 궁녀의 죄는 은밀하게 처리되었습니다. 내수사 감옥에 가두어 조사하고 처벌했고 그 과정은 국왕에게만 보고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라진 궁녀들의 이름은 기록에도 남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보이지 않게 되고 누구도 그 이름을 입에 올리지 않았습니다. 마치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았던 사람처럼 지워졌습니다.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봉직한 뒤 퇴궁하는 것이 허락되기도 했습니다. 모시던 주인이 세상을 떠나거나 병으로 더 이상 궁녀 생활을 할 수 없을 때 혹은 죄를 짓고 궁궐에서 쫓겨날 때였습니다. 극심한 가뭄이 들면 결혼하지 못한 여인들의 한이 하늘에 닿아 날이 가문다고 믿었기 때문에 궁녀들의 원한을 풀어주기 위해 이따금 출궁을 시켰습니다. 그러나 출궁한 궁녀도 혼인할 수 없었습니다. 궁궐을 나와도 조관이나 종친의 처첩이 될 수 없었습니다. 이런 규정은 조선시대 내내 엄격하게 적용되었습니다. 들어오는 길만 있을 뿐 빠져나갈 길은 없는 게 궁녀의 생활이었습니다. 조선 후기 이름 모를 어느 궁녀가 쓴 어시조가 그 심정을 잘 드러냅니다. 암못에 들어있는 물고기들아, 누가 너를 몰아다가 넣었기에 들었느냐? 북쪽 바다나 맑은 연못 어디 두고 이 연못에 와 들어있느냐? 한번 들어가 못 나오는 심정은 너와 내가 다르랴. 연못에 갇힌 물고기에 빗대어 체념을 노래한 그녀의 궁중생활은 과연 어떠하였을까요? 퇴궁한 뒤에도 그들의 삶은 녹록지 않았습니다. 재가가 금지되어 있었기에 혼자 살아가야 했습니다. 삼십 년에서 사십 년 동안 모은 재산이 있다면 그나마 나았지만 대부분의 궁녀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월급이 가장 많은 상궁은 매달 쌀 이십오 말 오두에 콩 육 말 북어 백십 마리를 받았지만 월급이 가장 적은 나인은 매달 쌀 삼 알, 콩 일 말 오 되, 북어 열세 마리를 받았습니다. 상궁과 나인 사이의 임금 격차는 최고 다섯 배 이상이나 되었습니다. 그나마 재테크를 잘한 궁녀들은 논과 밭집 등의 부동산을 매입하기도 했지만 대부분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궁을 나온 뒤에는 사회적 편견과 가난 속에서 외롭게 생을 마감했습니다. 한때 왕의 여자였다는 이유로 다른 남자와 혼인할 수 없었고 가족도 이미 세상을 떠났거나 멀어진 경우가 많았습니다. 젊은 시절을 궁궐 안에서 보낸 대가는 늙어서 홀로 죽어가는 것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절에 의탁했고 누군가는 친척집 한 구석에서 눈치를 보며 살았습니다. 화려한 궁궐 생활의 추억만 남은 채 초라한 방 한 칸에서 혼자 밥을 먹고 혼자 잠들었습니다. 조선 왕조 마지막 상궁 성옥염 씨는 천구백삼십삼 년 보통학교를 졸업하고 십오 세 나이로 창덕궁 친방나인으로 입궁했습니다. 그녀는 김명길, 박창복 두 상궁과 함께 창덕궁 낙선재에서 삼십여 년간 조선조 마지막 왕비를 모셨습니다. 죽기 전에 남긴 유언은 이러했습니다. 저 세상에서도 순명 효황후를 모실 수 있도록 그분 위패가 있는 백운사에서 사십구 제를 지내주오. 죽어서도 모시겠다는 그 마음 뒤에는 평생을 궁궐에 바친 한 여인의 삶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궁녀들의 삶을 떠올리면 조선의 궁궐은 결코 화려하기만 한 곳이 아니었음을 알게 됩니다. 치마 저고리의 고운 빛깔 뒤에는 늘 금지된 욕망을 억눌러야 하는 마음이 있었고, 품계가 새겨진 관직 뒤에는 평생 처녀로 살아야 하는 운명이 숨어 있었습니다. 궁궐이라는 울타리는 누군가에게는 영광의 공간이었지만 다른 누군가에게는 자유를 빼앗긴 감옥이었습니다. 밤마다 이불 속에서 서로의 손을 잡으며 외로움을 달랬던 궁녀들, 몰래 별감이나 내시와 만나다가 목숨을 잃은 궁녀들, 왕의 승은을 입고도 동료들의 시기 속에서 괴로워했던 궁녀들, 권력 다툼에 휘말려 억울하게 죽어간 궁녀들, 그리고 퇴궁한 뒤에도 재가가 금지되어 외롭게 생을 마감한 궁녀들. 그들의 이야기는 화려한 궁궐 뒤에 숨겨진 조선시대 여성 잔혹사의 단면을 보여줍니다. 세종실록에 기록된 순빈 봉씨의 사건을 다시 떠올려 봅니다. 남녀가 교합하는 형상과 같이 서로 희롱하였습니다. 라는 소쌍의 자백은 당시 사람들에게 큰 충격이었지만 동시에 인간의 본능이 얼마나 강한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죽음으로도 막을 수 없는 것이 본능이라는 말처럼 아무리 엄격한 법과 처벌이 있어도 사람의 욕망을 완전히 억누를 수는 없었습니다.
영조 때 조현명이 올린 상소문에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궁녀들이 대식을 핑계하여 요사한 비군이나 천한 과부와 더불어 안팎에서 관계를 맺었습니다. 이 짧은 문장 뒤에는 수많은 밤과 수많은 만남이 숨어 있었을 것입니다. 함께 밥을 먹는다는 핑계로 방을 같이 쓰고 친구라는 이름으로 서로의 몸에 문신을 새기며 그들은 금지된 사랑을 이어갔습니다. 연산군 때의 기록에 등장하는 붕자 문신은 더욱 생생합니다. 팔이나 엉덩이에 친구를 의미하는 붕자를 새긴다는 것은 단순한 우정 이상의 관계였음을 보여줍니다. 동성애 쌍방의 의리를 유지하기 위해 몸에 영원히 지워지지 않는 표시를 새긴 그들의 마음은 과연 어땠을까요? 발각되면 곤장 칠십 대에서 백 대를 맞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들은 서로의 몸에 붕자를 새겼습니다. 궁궐 깊은 곳에서 벌어진 이 모든 일들은 대부분 기록으로 남지 않았습니다. 실록에 오른 사건들은 빙산의 일각에 불과했습니다. 얼마나 많은 궁녀들이 은밀하게 처벌받았는지, 얼마나 많은 사랑이 비밀리에 시작되고 끝났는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내수사 감옥에서 조용히 사라진 이름들, 밤중에 몰래 만나다가 들킨 연인들, 독약 사건에 연루되어 억울하게 죽어간 이들의 이야기는 역사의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몇 가지 기록만으로도 우리는 그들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칠 세 궁에 들어와 십오 년 동안 수련을 받고 삼십 년에서 사십 년을 봉직한 뒤 퇴궁에도 재가가 금지되어 외롭게 생을 마감하는 그 긴 세월 동안 그들은 자신의 의지로 선택할 수 있는 것이 거의 없었습니다. 누구를 사랑할 것인지, 어떻게 살 것인지, 언제 궁을 나갈 것인지 모든 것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살아남았습니다. 서로의 손을 잡으며 밤을 견뎠고 금지된 사랑을 나누며 외로움을 달랬습니다. 왕의 승은을 꿈꾸며 하루하루를 버텼고 동료들과 작은 기쁨을 나누며 긴 세월을 이어갔습니다. 때로는 목숨을 잃기도 했고 때로는 억울하게 처벌받기도 했지만 그들은 끝까지 자신의 자리를 지켰습니다. 맡은 바 직분을 다하기 위해 노력한 궁녀가 있었기에 조선의 왕실은 장장 오백 년이나 지탱될 수 있었습니다. 지밀나인은 한시도 왕과 왕비의 곁을 비우지 못했습니다. 신변 보호와 기거, 잠자리, 음식, 의복에 이르기까지 모든 시중을 들어야 했기 때문입니다. 침방 나인은 왕과 왕비의 옷을 비롯해 왕궁에서 소요되는 각종 의복을 제조했고, 수방 나인은 궁중에서 사용하는 복식이나 장식물에 쓰이는 수를 놓았습니다. 소주방 나인은 왕실의 음식을 책임졌고, 세답방 나인은 세탁을 담당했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며 살아간 그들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헌신 뒤에는 너무나 큰 희생이 숨어 있었습니다. 사랑할 권리, 결혼할 권리, 자유롭게 살 권리 모든 것을 포기하고 왕실을 위해 평생을 바친 그들에게 돌아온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상궁이 된다면 그나마 권세와 재산을 누릴 수 있었지만 대부분의 궁녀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낮은 품계의 나인으로 평생을 보내고 퇴궁한 뒤에는 사회적 편견 속에서 외롭게 늙어갔습니다. 이제 시간을 훌쩍 건너 오늘의 세상을 떠올려 보면 풍경은 많이 달라져 있습니다. 여성은 누구와 사랑할지, 언제 결혼할지, 어떻게 살지 스스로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조선시대 궁녀들의 이야기는 여전히 우리에게 묻습니다. 인간의 존엄이란 무엇인가? 자유와 선택권이 박탈된 삶이란 어떤 것인가? 화려한 겉모습 뒤에 숨겨진 고통을 우리는 얼마나 알고 있는가? 궁녀들의 은밀한 삶과 금지된 욕망, 그리고 비극적 운명을 따라가다 보면 우리는 결국 한 가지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그들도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고 싶어하고 자유롭게 살고 싶어하고 행복을 꿈꾸는 평범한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그 평범한 꿈조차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왕의 여자라는 이유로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처녀로 살아야 했고 금지된 사랑을 나누다 발각되면 목숨으로 대가를 치러야 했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화려한 궁궐 뒤에 숨겨진 궁녀들의 진짜 이야기를 함께 돌아봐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이야기가 조선시대를 이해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더 많은 역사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자유롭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를 마음 깊이 빕니다.